오늘 미국 증시 2008년 이후 가장 강력한 매수세가 터졌습니다. S&P 500은 9.5%, 나스닥 100은 무려 12% 상승. 이건 그야말로 시장이 뒤집힌 날입니다. 그 시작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였습니다. 중국엔 관세를 125%로 올리면서도 75개국에 대해선 무려 90일간 관세를 유예하겠다고 선언했죠. 시장 반응? 순식간에 매수세 폭발. 골드만삭스는 경기 침체 예측을 철회했고, 헤지펀드는 숏커버에 나섰고, 레버리지 ETF는 기계적으로 폭풍 매수. 개인 투자자들도 단 몇 시간 만에 33억 달러 순매수했습니다. 트럼프는 Truth Social에서 지금이야말로 매수 타이밍이라며 불을 지폈고, 재무장관 베센트는 협상 선봉에 섰죠. 90일 유예라는 단어 하나에 전 세계가 안도한 날이었습니다. 한편 연준 회의록에선 물가와 경기 둔화에 대한 이중 리스크를 경고했지만 시장은 이미 반등에 몰두한 분위기였습니다. 5.5조 달러 유입, 사상 최고 거래량. 오늘은 그야말로 불확실성을 이긴 날. 그리고 트럼프의 한 수가 시장을 뒤흔든 날이었습니다.